한 입만. 냠. 거점을 먼저 밟아.
지발봐.
버텼거든?
야, 다 딸피, 다 딸피.
나이스.
힐 밴이야.
준호도 개딸피 이거.
오른쪽 그냥
아, 야, 뭐야. 아, 머리 터졌다.
<laughs> 몰라 그런가?
응.
야 미쳤는데 애들?
아, 괜히 썼다, 미.
아 나랑 겹쳐가지고.
야, 우리 안 물려.
나 가는 중.
원시 떠라 까비. 나 여기 들어오면 박는다 리퍼 있어서.
여기.
개nice.
나이스, 맛있겠다.
나이스.
나이스. 쿠키 넣어놨어. 트랩 일어났어.
뻥.
어, 나, 아 밀린다.
너무 사려.
아 제발. 아 제발.
우리 키키디. 어, 어, 아나.
그리원.
아, 자리 앞, 아, 아, 맥클 반피, 맥클 반피. 준호 잡아요, 준호.
아, 아, 아니, 해변 보러 갈라 했는데.
우리, 우리 그거.
아, 씨.
할만한가?
필요는 없긴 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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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아나 옆에 있을게. 잠시만.
맥클 필, 나이스.
와. 내가 홀딩할게. 어.
트레 왼쪽, 영지 뺀 거, 왼쪽 영지 뺀 거.
왼트, 왼트.
나이스.
나이스.
앞에서 자탄으로 박을게 리퍼 요런 데 있어 볼래? 가자.
오케이. 무리하지 말고.
엽.
트레 리콜 뺐고 할 수 있나?
우리 힐, 피 관리해야 돼. 얘 피 관리? 피 관리하면서.
어, 개nice.
뭐야, 어떻게 한 거임? 발, 자살했네? 박미로 자살시킨 건가?
이거 박밀로 스턴 돼가지고 역행도 못 쓰고 자살당함.
<laughs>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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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주방 카운트
자리야, 자리야, 자방 없어, 쟤.
S 지른다.
사줬어.
갈라볼래? 가방 빼고 가자. 해변 대기.
자방 뺐.
오케이. 나도 갈리는 거 생각.
해주고. 오케이.
응, 안 갈림 게이드.
진짜.
눈보라랑 자탄으로 가게.
캐서디 돈다, 캐서디 돈다, 캐서디 돈다.
하나 버려요.
캐서디 막았거든? 나이스, 나이스.
하나 버려요. 하고 있어요.
무조건 정리하자 이거. 나이스.
겐지 해변.
나이스. 아, 라마가 안 알았.
야, 내, 내 쪽에 캐서디. 아이고, 나 쟤 다 돌았어.
라마, 라마, 라마.
아나가 주는 한데.
와, 캐서디 지하에 개딸핀데.
아나, 아나
아.
넌 못 지나간다.
잘 막았다. 개잘 막았다.
빌,
겐지도 여기 있다. 못 비빈다. Nice.
나이스!
나이스.
내가 먼저 힐 밴 넣는다는 말이야. 앞에 덧.
Nice.
아, 씨. 피가 없어.
아이고.
가자는데?
조용히 하세요.
동일씨.
오, 야, 오.
어?
우리 팀이 나갔는데? 비상, 비상. 우리 원일.
어, 야, 뒤에 정크 돌았어. 야, 우리 힐러 없다.
겐 잡았다. 나이스.
나 파라 잘 못, 못 보고 있으니까 말해줘.
파이어.
묶었거든. 뒤에 싹 다.
어, 호가는 중.
아.
파이어.
근데 때렸는데, 아, 딸피, 깨비.
여기 여기 여기. 괜찮아. 위성 타이어 뺐고.
어, 이거 날렸는데?
야, 죽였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빵으로 바꿔.
괜찮아요. 그렇지.
빵으로 바꿔.
아, 이걸 이걸 이겼다고? <laughs>
어, 그니까.
호도 왔다, 호도 왔다.
오케이 오케이. 빨리 와라 호두야.
맞다. 호두야, 빨리 와. 아니, 진짜 정크 왜 소리가 안 나? 하고 오나?
나노장크 나노장크.
아이, 진짜 저기야, 저기도 안 와. 소금빵맨이 오른쪽에 지정했어요.
어, 준호야, 너 죽으면 게임 끝난다.
정면으로 갈게, 정면으로 갈게, 정면으로 갈게. 에잇!
잘 줬는데.
캐서디 내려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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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어. 야, 뭐야, 이거, 이 새끼.
뭔데, 뭔데?
반, 아나쪽 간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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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생존 동시장이.
나 주방에 없는데.
물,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아.
이게 좀.
루시오 데려갔거든? 나이스.
나이스.
야, 오래 좋아. 유.
기를게 바로. 조자방 다 빠졌고.
오른쪽 트레.
띠리리리리링.
여기 준호.
나이스.
이, 아나 위치 생각.
여기 다 있어, 여기 다 있어.
주방 가능.
원숭이, 원숭이. 나이스 케어.
자리야 찾아.
리포텔.
이 층에 리퍼.
이 층 리포텔. 원숭이까지. 프리반.
아니, 준호가 있는데 죽네.
어, 잠깐만요.
나 화물 나갈게요. 화물 포인트 밀었거든?
나이스.
나이스.
이제 뺄게. 어? 할만한데? 화물 계속 밀게.
나이스. 어, 케어 너무 맛있고. 여기 이 층에 리퍼. 이게 뭐고.
아니, 한 번 죽고 왔더니 게임이 끝나서 나 오백십일, 사백십 뭐냐고.
이, 이 분, 이 분 사십 초.
아니, 한, 한, 한 번 죽고 왔더니 게임 끝났다고.
아나님 힐 안 하고 뭐 했어요?
<laughs> 아이, 젠장.
어.
너 없음.
위도우.
얘도 이 층이다 이거. 왼쪽 아나?
비, 비, 비. 왼쪽이 아나 아니야?
맞아.
내가 거점 먹.
오, 야, 이거 헤드 탔어. 와, 씨. 위도 컷이야, 위도 컷이야. 해도 돼, 해도 돼.
나이스.
왼쪽이 아나 같은데?
맞아 맞아.
안 아파, 안 아파.
나이스.
자리 이거.
자리 자방 하나 빠지면 바로 박을게.
하나 뺐다 하나 뺐다 하나 뺐다.
나 빠져, 빠져, 빠져.
준호 딸피.
준호피, 준호피.
오른쪽 캐서디.
여기 이 층. 라인 온다, 라인 온다, 라인 온다.
아이고, 올라가서 해줄래 했는데.
피.
어, 뭔데 이렇게 던졌는데? 힐 다 뺨.
이거 어디야? 아, 여기네.
왼쪽 안. 나와봐.
컷.
아, 나이스. 가자.
이도 조심.
왼쪽 가자 왼쪽 가자.
야, 준호 없거든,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이거 보여주고 다.
겐지 반.
호빵, 호빵.
나이스.
아니야.